예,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10시 정각에 울리는 사이렌 소리에 맞추어서 묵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김성래 참전용사협의회장님의 헌화 및 헌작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참전 유공자 및 유가족 여러분들의 헌화가 있겠습니다. 유가족 및 유가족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가족분들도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벌침 잘 맞았대. 벌침 잘 맞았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유재춘 면장님, 김기영 시의회 의원님, 각 기관단체 단체장님, 그리고 참전용사 회원 및 유가족 여러분, 공사다망하신데도 불구하시고 조국을 위하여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의 명복을 빌어주시는 추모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65회 현충일입니다. 몇몇 여러분들과 함께 현충탑에 분향하시고 호국 영령들과 순국 선열들의 명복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 조국 산하와 타국 만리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싸우시다가 승하신 영령들이 여기 이 탑에 영원히 잠들어 있습니다. 영령들이여, 우리는 그들의 애국 정신을 온 국민과 함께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후대 자손 만대까지 영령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왜 우리들은 같은 민족끼리 싸워야 합니까? 우리는 북한의 6.25 남침을 잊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자라나는 후손들에게 꼭 알려주어야 하며 또다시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도 아니 되겠습니다. 한반도가 분단된 지 74년이 되는 죽음을 무릅쓰고 싸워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참전용사 회원님들과 면민들은 후손들에게 영령들을 잠드신 이 탑을 영원히 지키도록 합시다. 우리 다 함께 조국 미래를 위하여 단결합시다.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 단체장님들과 우리 참전용사 전우 회원님들은 젊은 세대에게 선열들의 애국심을 널리 알려야 합니다. 또한 현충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유족들의 슬픔을 내 가족의 아픔처럼 감싸주어야 합니다. 바쁘신데도 만사를 제치고 호국 영령들의 추모식을 위하여 참석해 주신 유재춘 면장님을 비롯한 각 기관단체 단체장님 및 참전용사 회원님 유가족 여러분, 면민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희망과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하면서 두서없이 이만 추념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옥계면장 유재춘 인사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면민 여러분, 그리고 옥계면 참전용사협의회 김성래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국가유공자 및 우리 유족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 65주년 현충일 추모행사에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우리 본청에서도 시에서도 행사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참석 안 하시고 우리 또 옥계를 찾아주신 김기영 의원님, 또 김진영 의원님, 그리고 기관 단체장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65번째 현충일을 맞아 나라와 결의를 위해 목숨 바친 애국선열 영령들의 영전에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며 명복을 빕니다. 아울러 젊은 청춘을 다 바치고 아직까지 전쟁의 상흔으로 고통을 겪고 계신 유공자 여러분과 천금보다 귀한 가족과 <clears throat> 배우자를 호국의 제단에 바친 유가족 여러분께 품정어린 위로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행복은 결코 우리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나라와 민족이 어려울 때마다 자신의 안위를 돌보지 않고 애국심이 유난히도 강한 옥계면 선열들의 애국 충정과 희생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후손들은 혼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선열들의 숭고한 뜻과 정신을 이어받아 날로 발전하는 희망이 가득한 옥계면을 만들어내서 후대들에게서도 우리가 자랑스러운 옥계로 살아갈 수 있도록 널리 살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감사드리며 먼저 가신 님들이 명복과 편안한 안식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강릉시의회에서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경열입니다. 무엇보다 오늘 이렇게 엄숙한 이 자리에 제가 이렇게 서서 이제 우리 김성래 우리 유공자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유공자 여러분, 또 유가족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무겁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나라 저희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지내고 생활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러지 않아도 코로나19라는 갑자기 전쟁 아닌 이 전염병 어느덧 지금 다 사망하시고 지금은 17분이 생존해 계신다고 하는데 참 상당히 좀 많이 안타까운 또 그런 마음입니다. 저희 의회에서도 이제 참전 유공자에 대한 처우 개선 어떤 그 조례 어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미약하나마 저희 의회에서도 그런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우에 관한 조례를 바꿔서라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의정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버님도 참 참전 유공자이셨어요. 지금은 경기도 이천 호국원에 모셔놨습니다. 저도 남다른 또 그런 생각이 또 듭니다. 아무쪼록 지금 우리 유공자 여러분들 더욱더 건강하시고요. 또 내년에도 또 이날에 내년에도 또 건강하신 모습으로 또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유가족 여러분들께서도 잘 견뎌내 주시고 오늘 이렇게 행사에 바쁘신데도 이렇게 참석을 해주신 우리 옥계면 관내 기관장, 단체장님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참석자분들은 저희 김성래 회장님이 마련한 기념품이 있습니다. 그거 받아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틀리잖아. 여기 같이, 야, 내려줘. 같이 내려, 같이. 같이, 같이. 이거 딱딱 한 번씩 눌러보란 말이야. 다 됐고. 밀어, 밀어.